자, 뭐 PVP 스나 궁금하신 분들이 좀 있어서 스나이퍼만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반가워, 수호자.
제가 가지고 있는 게 몇 개 없어. 왜 옵션이 스냅샷이 있는 거야 개인적으로는 피브이피에서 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없는 거는 쓸 수는 있죠. 쓸 수는 있는데 그 답답함을 이겨내셔야 돼. 순줌이나 이런 건 포기하신 거야. 스냅샷을 안 쓴다는 거는. 그리고 뭐, 아, 경이 하나 더 있네요. 경이 하나 꺼낼게요. 달시. 변신이요? 변신은 제가 써본 적이 별로 없어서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자, 뭐 물리스나부터 설명드릴게요. 물리, 물리스나. 물리스나 최근에, 최근에 아니고 원래 가장 익숙하게 선봉대 코인으로 구할, 구할 수 있는 선봉대 공격전이나 황혼전을 하면 코인이 나오죠. 코인이 나오는데 거기서 토큰 교환으로 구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긴 그림자라는 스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스냅샷밖에 좋은 게 없어요. 조작성 달렸는데 피브이피에선 조작성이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조작성이 더 좋아요. 조작성이 어, 나쁘지 않아. 여기 사거리가 안 붙었는데요. 사거리가 안 붙, 쓰레, 쓰레기인가요? 아니, 조작성이 더 좋아요. 피브이피에서. 어차피 사거리 엄청 길어요. 스나는 기본적으로 길어. 어, 더 긴 거리에서 싸우지 않아요. 더 긴 거리에서 그런 맵이 없어요. 그런 <laughs> 다 보이는 맵이 없어. 더 긴 거리에서 싸우는 맵이 없으니까. 자, 조작성 붙으면 돼요. 적응형 프레임이고 나가는 속도를 보시면 이 정도로 꽤 빠르게 나갈 쏘고 쏘 나가기도 해요. 음. 그리고 스냅샷이 있으면 이렇게 빠르게 줌이 되죠. 긴 그림자 어, 에임어시까지도 제가 한 번씩 보면서 설명할게요. 에임어시 눌러서 확인해 볼게요. 자, 조준지연 사십구. 생각보다 낫네. 그쵸? 근데 스나는 그게 크게 중요하지 않아. 에임어시가 생각보다 낮은데 내가 머리 잘 맞추면 돼. 머리 자, 잘 맞출 수 있어요. 이렇게 자, 자석처럼 잘 안 붙어도 돼. 적응형 프레임은 그리고 긴 그림자 쏘는 느낌이 굉장히 나쁘지가 않습니다. 물리저격 같은 경우에 긴 그림자 추천드려요. 그리고 반동이 한 뭐 요 정도로 이렇게 튀네요. 그쵸? 반동을 적당히 잡고 그 다음에 어, 자, 반동을 반동도 적당하고 쏘는 속도도 적당하다. 적응형 프레임이 어울립니다. 그 정도 이제. 그리고 몸샷 쐈을 때 데미지도 적당하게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뭐 핸드 캐논 같은 걸로, 자, 왜 여기까지 쓰나죠? 핸드 캐논 같은 걸로 바꿔서 한두 대 쏘면 뭐 처리가 되겠죠. 그쵸?
그런 식으로 사용하는 게 적응형 프레임 스나고, 대부분의 이제 스나 유저들이 적응형 프레임 스나를 좋아하죠. 요거 말고 뭐, 화, 그, 황혼의 맹세, 황혼의 맹세 말고 뭐죠? 시련의 장 토큰으로 교환하는 것도 이제 에너지 무기 쪽에 있는데 그것도 적응형 프레임이고 굉장히 좋은 스나입니다. 적응형 프레임 스나들은 꽤 괜찮아요. 근데 이제 이제부터 문제인 게 공격적 프레임, 공포스러운 모험이 겜빗에서 나오는 건데 제가 스냅샷이 없습니다. 스냅샷이 없는데 어, 뭐 요건 제가 그래서 써본 적이 별로 없어 설명을 안 드리고, 예전에 한 이 주 전인가?
이건 퍼기 스냅샷이 안 붙는 걸로 아는데. 캬.
이건 안 붙어요. 자, 이 주 전인가?
여우의
여우의 물길은 줬어요. 이건 다 줬어. 겜빗 아저씨가 줬어요. 근데 잘 보십시오. 스냅, 스냅샷이 달렸는데 줌 속도가 한번 비교해 보세요. 좀 다르죠? 그쵸? 공격적 프레임들이 일단 조작성이 좀 낮아. 보, 보면 알죠? 조작성. 조작성이 낮죠. 조작성이 낮으면 이렇게 줌 속도가 스냅샷이 달려도 그렇게 높지가 않아. 물론 이것도 빨라요. 이것도 빨라. 빠른데 낮아요. 생각보다. 내 생각에보단 낮아. 그래서 제가 잘 안 쓰는 거죠. 난 이, 이 답답함이 싫어. 이렇게 확대가 되는 이게, 이게 느껴져. 물론 공격적 프레임의 장점이 있죠. 몸샷을 쏴도 졸라게 세요. 제가 알기로는 피브이피에서도 몸샷 쏘면 백, 백삼십이 넘게 달아. 그래갖고 진짜 이제 핸드 캐논 같은 거 한 방으로 마무리할 수 있거나 아니면 또 피가 좀 빠져있는 친구들은 몸샷만 쏴도 죽여요. 그래서 공격적 프레임이 절대 피브이피에서 나쁘지 않아. 그래서 가, 그 강철 깃발에서 준 여우의 물기, 스냅샷의 이동 표적의 정밀 조준 탄약까지, 나선 강선의 재장전 속도, 정말 다 나쁘지 않은 옵션입니다. 굉장히 좋은 스나라고 생각해. 이거 굉장히 좋은 스나예요. 옵 진짜 좋았어요. 그때, 그때 줬을 때 안 사셔, 안 샀다고 하면 뭐, 근데 뭐 굳이 이거 아니어도 돼. 이거 아니어도 실리콘 신경종이라는 거 파밍하시면 됩니다. 아무튼 요거 괜찮아요. 되게, 되게 괜찮은 스나이퍼죠. 데미지 어, 뭐 엄청 많이 뜨고, 그다음에 몸샷 쏴도
스냅샷 달려서 그렇지.
어느 정도 커버가 돼요. 이거 공격적 프레임은 스냅샷 안 달리면, 자, 공포스러운 모험 보시죠. 공격적 프레임이죠. 와, 씨. 이거 피브이피에서 나는 쓰라고 하면 안 쓸 것 같아. 공격적 프레임은 이래요.
내가 그래서 이거 안 좋아해요. 공격적 프레임들을 별로 안 좋아해. 선호하지 않아. 자, 실리콘신경종. 졸라 이뻐. 총이. 정밀조준의 스냅샷에 화살촉 브레이크라서 저는 이거 되게 좋아합니다.
생긴 거 간지나서.
요거 되게 좋아요. 진짜 간지나지 않아? 실리콘신경종. 이거 이거 어디였지? 피라미디온 신경, 아, 피라미디온 황혼전. 황혼전에서 랜덤으로 드랍합니다. 옵션 고, 옵션 고정이고 겁나 이뻐요. 자, 총기도 이쁘고 줌도 이쁘고 쏘는 느낌도 좋아요. 굉장히 괜찮은 피브이피용 스나예요. 에이머시는 공격적 프레임이라 대부분 높지 않습니다. 하지만 몸샷도 어느정도 커버가 된다는 점에서 보레알리스는 제가 PVP 써본 적 없는데 황혼전에서 좀 많이 쓰죠. 보레알리스는 쉴드를 벗기면 데미지가 좀 들어가는 그런 경이의 역할은 하죠. 쉴드를 벗기면 굉장히 데미지 많이 들어가죠. 자, 공격적 프레임 중에서는 개인적으로는 여우의, 아, 여우의물기 아니면 요게 좋아요. 요게 나는 실리콘신경종이 제일 좋아.
또 새벽이 밝아.
뭐, 어쩐 일단 총이 이뻐. 총이 이쁘고 줌도 이쁘고 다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좀 설명드리고 싶은 게 고독한신 리바이어던 물리 저격이죠. 줌 속도 속사 프레임이라 엄청 빠르고, 자, 속사 프레임의 장점은 연사 속도 겁나 빠릅니다. 그리고 에임어시가 좀 높, 많이 높아요. 그래서 되게 잘 맞는 느낌? 자, 요런 식으로 엄청 빠르게 쏠 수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요즘에는 PVP 들어가면 어, 무조건 속사 프레임 들고 와요. 왜? 속사 프레임이어야 그 다음 이 연타 때 좀 도움이 돼. 제가 일, 일 타를 잘 못 맞춰. 이렇게 있다가 일 타를 잘 못 맞추면 이 타를 바로 쏠 수 있어서 속사 프레임을 선호합니다. 굉장히 선호하죠. 그리고 자, 속사 프레임은 몸샷을 쏘면 어, 백도 안 달아요. 데미지가 백도 안 들어가. 그렇기 때문에 사실 요거는 아, 지금 쏘지 마시고요. 자, 이거 그렇기 때문에 몸샷을 쏘, 몸샷을 쏘면 어, 핸드 캐논 같은 걸로 좀 많이 때려줘야 돼요. 그래서 머리를 잘 쏘시는 분들, 또 머리를 쏘지 않으면 나는 스나이퍼를 안 쏘는 기분이다 하시는 분들은 속사 프레임들을 많이 쓰시면 돼요. 저는 요즘에 속사만 써요. 피브이피에서 머리 안 쏠 거면 뭐하러 스나 들어, 그쵸? <laughs> 몸샷 한 방 무슨 그겁니까?
서든어택이에요. 난 머리 쏠 거야. 누가 뭐래도 스나는 간지가 생명이기 때문에 속사 프레임 들고 머리 쏘시면은 됩니다. 조작성이 굉장히 높고 줌속도 빠르고 빠르게 나가고 에임어시도 다 높아요. 속사 프레임들은. 고독한 신을 이제 먹었으면 삼중 사격 같은 경우에는 머리 세 방을 피브이피에서 딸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야심찬 암살가로 바꾸시면 좀 더 낫겠죠. 뭐 몇 마리 땄는지 모르겠지만 한 탄창에. 그리고 이제 뭐 제가 좋아하는 거, 뭐 패권 이거는 삼중 사격. 뭐 삼중 사격은 사실 피브이이 옵션이에요. 탄을 반환해 주니까.
베네딕트가 팔죠.
그쵸? 베네딕트가 나중에 팔겠죠. 고독한신. 근데 이제 리바 레이드 하다가 랜덤으로 먹었습니다. 패권 뭐 이거는 이제 속사 프, 속사 프레임의 스냅샷의 삼중 사격이라 피브이에서 쓰는 거고, 요거
쏠 거면 딴 거든가.
자, 피브이피에서는 차라리 전 이게 나은 것 같아요. 스냅샷의 신속발사. 신속발사 뭐냐? 한 발을 빠르게 맞추면 두 번째부터 안정성이 겁나 높아져서 한 발을 머리를 쏘고 그 이연타 쏘기가 좋아요. 물론 어 이연타 쏠 일이 거의 없긴 해요. <laughs>
도시 무기에선
네, 패권 좋아요. 저 요즘에 거의 패권으로만 그 피브이피 들어가는 것 같아요.
에테르 의식이 시작되려 한다. 중지해야 해.
굉장히 빠르게 나가죠, 이것도. 아무튼 패권이 에임어시 더 높더라고요. 패권이 에임어시 더 높아요. 아무튼 요거 들고 들어갑니다. 요거 들고 피브이피 많이 하죠. 제가 거의 요즘에 쓰는, 쓰는 총은 패권이에요.
검색안해봐서
패권. 탄창도 넉넉하죠. 속사 프레임들은 탄창도 많아요. 탄창이 많아서 이제 수집가 세팅을 좀 하고 가시면 저, 스나 저, 저격총 수집가 뭐 요런 거 세팅하고 가면 굉장히 이제 탄이 부족할 일이 별로 없어.
슈로, 칼리, 응답해라. 세리아와의 교신이 끊겼다.
한두 명만 잡으면, 물론 못 잡으면 해당 사항이 없어요. 남이 잡아준 걸 먹거나. 그리고 이제 에너지 무기에서는 이제 긴 그림자랑 딱 대치되는 게 애가가 있죠. 애가. 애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스나고, 어, 애가에만 붙는 건 아니겠지만 폭발 탄약이 붙으면 적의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적의 flinching을 되게 심하게 걸어요. 적이 에임이 튄다고요. 그래서 폭발 탄약도 좋고 이 몸샷 썼을 때 데미지도 일정 부분 확보를 할 수 있어서 폭발 탄약에 스냅샷이면 좋을 것 같아요. 애가 같은 경우에는. 제 조작성 걸작이죠. 조작성이 높으면 높을수록 줌 속도가 조금 더 빠르기 때문에 잘 쓰고 있습니다. 이것도 애가도. 애가도 줌이 되게 이쁘죠. 물론 여기는 스코프를 설정할 수 있어. 몇 가지가 나와요. 두 가지가 나오나? 잘 모르겠네. 동그란 거나 뭐 이런 거.
요런 모양. 뭐 마음에 드시는 거 쓰면 돼. 이런 게 그렇게 실력에 영향을 주진 않아. 마음에 드는 거 쓰면 됩니다. 애가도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거 보니 칠십 프레임으로 큐큐에 거의 차이 없네.
애가가 되게 좋아하는 스나입니다. 뭐 PVP 스나는 그냥 아무거나 들고 가면 돼. 이거 황혼의 맹세, 꿈의 도시 저격총인데 참 옵션이 그지같이 붙어요. 스냅샷이 걸작에만 붙는지 거의 스냅샷 붙은 걸 먹어본 적이 없어. 황혼의 맹세도 그래도 이제 어 속사 프레임이기 때문에 줌 속도가 생각보다 많이 답답하진 않아요. 그쵸? 조작성이 높, 높아서. 하지만 이거 들고 PVP 하라 그러면 스냅샷이 없어서 안 쓸 것 같아요. 뭐 요 정도? 뭐 피브이피에 이제 달시 들고 가는 경우 있어요. 제가 요즘 달시 들고 가죠. 자, 달시 왜 들고 가냐? 그냥 투스나 간지잖아요. 간지가 생명입니다, 여러분들. 저 사람 잘하네. 스나 좀 쏘네 소리 들으려면 스나를 하루 종일 쏴야겠죠.
좋은 아침.
<laughs> 스나 하루 종일 쏴야겠죠. 그리고 이거 좋은 게, 자, 이렇게 좀 오래 이렇게 지켜보고 있으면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 불이 들어오면 잘 모르겠는데 에임어시가 높, 높아지는 거 아니야 이거? 잘 모르겠어요 사실. 에임어시 높아지는 거 아니에요? 나 이거 불 들어왔을 때 겁나 잘 맞던데 머리. 아무튼 적 측정기, 피가 얼만지, 어? 이 사람이 몇 미터 있는지 요렇게 다 나옵니다.
또 새벽이 밝아.
높아지고 헤드샷 데미지 올라가요. 아무튼 달시, 내가 진정한 스나충이라면 한 번쯤, 한 번쯤 고려해봐야 돼. <laughs> 진정한 스나충이다 그러면 달시 고려하시고, 달시 고려해보세요. 스나, 내가 진정한 스나충이면 달시. <laughs> 죽창 위스퍼는 이거 들고 피브이피를 하신다고? 자, 이거 들고 PVP 하시면 속삭임의 호흡까지 띄어서 겜빗에서 쏘면 한 방이지 않을까? 어, 스냅이 없어서 잘 꺼리게 되죠.
좋은 아침이군.
아무튼 스나는 여기까지. 제가 가지고 있는 게 몇 개 없네. 뭐 어떤 거든 상관이 없습니다. 스냅샷만 있으면 상관이 없어. 스냅샷과 제가 자 설명드릴게요. 스냅샷과 프레임만 보세요. 나는 공격적 프레임이 좋다 하시면 공격적 프레임을 드시는 거고, 나처럼 저처럼 머리만 때리겠다, 몸샷은 의미가 없다 하시면 속사 프레임을 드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스나는 다 설명드린 것 같아요. 스나는 결국 손이죠. 손이 좋으셔야 돼요.